안녕하세요. 3월 초에 태어나신 분들에 대해서 바꾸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3월 초에 태어나신 분들은 산신기도가 좋은데요. 그것은 사주에 용신이라는 게 있어요. 용신의 목이란 것은 나무거든요. 이제 나무인 사람이 좀 대부분 많아요. 나무는 물이 필요하지만 또 흙이 있어야지 뿌리를 낼 수 있잖아요. 그래야 바람이 불어도 잘 지탱할 수 있기 때문에 나무가 잘 자라려면 흙도 적당히 있어야 되지만 열과 물도 적당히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산신에 불을 켜고 기도를 많이 합니다. 왜냐하면 용신에 나무인 분들, 이제 즉 목이랬잖아요. 그런 분들이 간이 많아요. 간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이제 뭐 나라에 간을 먹는다, 뭐 무관을 단다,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 이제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, 또 큰 나무다 보니까는 큰 간을 쓰시는 분도 많거든요. 초에 태어나신 분들이 또 사업을 해도 큰 사업을 많이 해요. 그 대포가 좀 커요. 초에 태어나신 분들이. 이제 끈기만 잘 가진다면 이런 분들이 특히 산신기도를 많이 합니다. 그렇지만 또 건강에는 허리가 되게 대부분이 안 좋아요. 왜냐하면 나무가 바람에 이제 지탱하려면 서 있어야 되는데 허리가 이제 무리가 가잖아요. 바람이 부니까. 그렇기 때문에 허리를 조심하셔야 돼요. 평소에. 그리고 또 주무실 때도 세워잠을 많이 자시거든요. 이제 그 습관도 바꿔야 돼요. 그래야지 좀 건강하게 좀 이제 지킬 수 있는데, 또 장기간에 앉아 있는 거 있잖아요. 우리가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거나 그런 것도 피하시는 게 좋거든요. 또 음식을 드실 때도 급하게 빨리빨리 드시는 이제 분들이 많은데 천천히 드시는 습관을 가지시고 좋은 습관으로 편안한 몸을 만드시기 바랍니다.